늘 드는 생각이지만 학교 등굣길이나 알바 출근길은 정말 가기 싫다. 정말 가기 싫어. 정말로 가기 싫은 마음을 추스리면서 어떻게든 페달을 밟는다. 이것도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어. 등굣길에 있는 오르막길이다. 나는 자전거를 타고 통학을 하기 때문에 이 오르막길은 내게 엄청난 시련이다. 언젠가 이 오르막길을 올라가기 싫은 마음에 유턴을 해가지고 집에 돌아간 적도 있다. 집에 돌아가고 싶어. 오르막길을 올라왔다면 절반 정도 온 거다. 벌써 절반이나 온 나에게 칭찬을. 출근길이 한산하다. 이걸 보시는 분들도 눈에 익으셨다시피 내 퇴근길이기도 하다. 하지만 학교는 굴다리로 들어간다. 자전거를 항상 세워두는 곳에서 경고문구가 달렸다. 이 집에 살고 있지 않는 사람은 자전거를 대지 마세요. 어? 그러고 보니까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 대낮 풍경의 우리 학교다. 마르치메디아 셈몽각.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을 학교를 안 갔더니 학교를 오랜만에 가는 느낌이다. 안 간 이유는? 서류 낼 거니까. 학교 정문을 지나온 순간부터 배가 아프기 시작한다. 좋지 못한 상황이야. 안 좋아.
아,久しぶり。
야, 히사시부리다네. 갱기다. 하라가 있다인다. 어? 뭔가 추가적으로 그림이 생겼다. 先生、久しぶりです。
久しぶりね。どうした？
出します。
先生あったらこれちゃんと見て。お金20万。
20万。
ちゃんと払ってね。まだ10万10万払う。
あ、そうです。
黒ネクタイダメだからね。覚えてね。白はいいけど黒ネクタイダメですよ。
学費今月まで？
そうだよ。早くしても。どうせ払う卒業するからさ。じゃあ今日と明日、間違い、履歴あるでしょ。だからその間違いないで。
그러한 이유로 돌아간다. 집으로. 배가 고프다. 아침밥을 안 먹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정말 배가 고프다. 장마가 끝나서 그런지 날씨가 엄청나게 덥다. 이 더운 날씨를 일본에서 무시아찌라고 한다. 무시아찌. 내 자전거는 잘 있군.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아니 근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날씨가 정말 너무 더운데? 아, 진짜 덥다.
아, 진짜 더위 먹겠다, 진짜로. 그래도 다행인 점은 엘리베이터가 1층에서 멈추고 있었어. 엘리베이터가 1층에서 멈추고 있었어. 엘리베이터가 1층에서 멈추고 있었다는 것이다. 8층에 있었으면 또 뭐라고 할 뻔했다. 어찌됐든 도착했으니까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만나요. 짜나.